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아멘. 현대 첼로 연주의 아버지라고 칭하면서 역사상 가장 위대한 첼리스트였던 파블로 카잘스는 세상을 떠나기 직전까지도 첼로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았다라는 일화로 유명합니다. 영국 비비씨에서 그에 관한 특집 방송을 제작하면서 그와 인터뷰를 했는데요. 기자는 평소에 그에게 궁금했던 것을 질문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세계 최고의 첼리스트이십니다. 그런데 구십오 세가 된 지금까지도 하루에 여섯 시간씩 연습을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왜 그렇게 힘들게 연습을 계속하십니까? 카잘스는 지금도 연습을 통해서 조금씩 발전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구십 세가 넘어서도 매일 여섯 시간씩 연습하며 기본기를 다지는데 그가 최고의 첼리스트라는 찬사를 받는 비결이 있었던 것입니다. 역사상 위대한 예술가나 스포츠맨들이 어느 날 우연히 갑자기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모두 피나는 노력과 훈련의 산물들입니다. 기본기 없는 고수는 없다. 이런 말이 있죠. 기초와 기본의 중요성은 신앙생활에서도 적용됩니다. 건강하고 견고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신앙의 기초와 기본을 굳건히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 말씀처럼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경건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의 말과 행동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과정을 우리는 경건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경건은 훈련이라는 필수 단계가 꼭 필요합니다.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기 위해서는 훈련과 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경건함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도 더 깊어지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경건을 연단하라는 것은 경건을 위해서 훈련하고 단련하라는 것입니다. 경건이 습관이 되고 생활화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연단하다, 이 김나조는 훈련하다, 운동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육신의 정욕과 세상의 악한 풍조를 극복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려면 철저히 자기 훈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바울은 자기를 쳐서 복종하게 만들기 위해 철저하게 훈련하였다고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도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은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하라고 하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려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망령되다라는 건 속되고 허탄하다는 것은 그저 의미 없이 늙은 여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런 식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신화는 그냥 헛된 이야기입니다. 즉 쓸데없는 이야기로 소위라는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경건을 이야기거리나 삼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경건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경건은 교리적 논쟁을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경건은 실제적인 행동입니다. 실천적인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이 실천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군대에서 이런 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실전은 훈련처럼, 훈련은 실전처럼 이런 구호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훈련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이죠. 이 말은 군대에서뿐만 아니라 사회 모든 분야에서 널리 적용됩니다. 모든 이들이 자신의 분야에서 엄격한 훈련을 통해서 그 업무에 능통하게 됩니다. 매일 조깅을 하는 사람은 삼, 사십 킬로미터도 거뜬히 뜁니다. 하지만 안 하던 사람이 뛰려면 오백 미터도 못 가서 헉헉거립니다. 그렇지만 그런 사람도 며칠만 운-, 연습을 하면 바로 나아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운동선수의 하루하루의 생활은 끊임없는 훈련입니다. 하루 종일 훈련에 몰두하고 매일 규칙적으로 훈련을 합니다. 몸을 날렵하게 하고 자신이 하는 운동의 최적화를 만들기 위해서 달리고 줄넘기 하고 러닝머신을 하고 또 여러 가지 기구들을 사용해서 자신의 몸을 단련합니다. 먹고 싶은 음식도 절제합니다. 운동 경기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절제하고 자신이 가장 최적화가 되기 위해서 훈련하고 또 훈련하는 것입니다. 요즘 같은 월드스타가 되려면 혹독한 훈련의 과정을 거치지 않고는 결코 그 자리까지 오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난 오일 유럽 빅리그 통산 백 골을 달성했다는 손흥민 선수는 영국 스카이 스포츠가 육 일 발표한 주간 파워랭킹에서 삼백육십이 명의 영국 선수들 중에서 일 위에 올랐습니다. 그가 그런 위치까지 오를 때까지는 그는 중학생 때부터 축구 대회는 나가지 않고 기본기만 닦으면서 끊임없이 훈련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보통은 아이들에게 대회를 자꾸 내보내면서 아이들의 기량을 점검하려고 하지만 그렇게 할수록 어떻게 보면 기본기가 무너지고 이 불필요한 그러한 훈련만 강조될 때가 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는 어릴 때부터 중학교 때까지는 훈련만 하고 기본기만 탄탄하게 갖췄기 때문에 양발을 다 쓸 수 있는 선수로서 오늘의 이런 자리까지 오를 수 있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신체는 수백만의 세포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각각의 세포나 세포군들은 서로 다른 역할을 수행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모든 세포들은 몸에서 일어나는 반응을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세포 적응은 신체 내에서 쉬지 않고 일어납니다. 그러나 만일 규칙적인 훈련을 하지 않는다면 이 사용하지 않는 세포들은 그들의 기능을 언젠가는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면에 점점 기능이 약화, 약화되어지고 그 기능을 잃어버린 우리 몸의 그러한 부분들은 제대로 활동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한테 끊임없이 의료진들이 여러분에게 운동을 권유하고 있는 이유도 그렇게 잠재되어져 있는 세포의 기능을 단련해서 해야지만 우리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 노화 때문에 몸의 기능이 떨어지지 않고 그 기능이 잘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운동을 하라고 계속 권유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또 반면에 연세가 들어도 점진적으로 이렇게 훈련의 양과 강도를 높여서 하시는 분들은 더 높은 수준까지 자신들의 나이들보다 더 훌륭하고 더 젊은 사람들보다 나은 기량까지 나타내는 것도 바로 이런 세포의 기능을 단련할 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규칙적으로 지속적인 훈련만이 우리 몸 안의 모든 세포가 자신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고, 그로 인해서 요즘같이 이렇게 그 어느 때보다 면역력이 중요한 시대에는 우리 몸의 면역력을 더 강화시키고 몸을 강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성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성장이 요술이나 마술 같은 것이 아닙니다. 하루아침에 기도했다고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규칙적인 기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성경 읽기도 여러분 해보셨지만 규칙적으로 훈련하지 않고는 건너뛰기가 얼마나 쉽습니까? 이천십구 년 일월 십오일 유에스 에어웨이 여객기가 이륙 후 얼마 되지 않아 양쪽 엔진이 모두 멈추는 위대한, 위험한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기장이 여객기를 허드슨강에 무사히 착륙시켜서 백오십오 명의 승객 전원이 목숨을 구했습니다. 언론은 이를 허드슨강의 기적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사고는 매우 전형적인 항공기 사고였습니다. 양쪽 엔진이 작동하지 않는 상태에서 승객들이 모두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은 기적에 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단 한 명의 사망자도 없이 승객 전원이 구조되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 기적이 일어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요인은 체슬리 설렌버거 기장이 일만 구천 시간 동안의 비행 경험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풍부한 비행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위기 상황에서도 여객기를 강에 불시착시키는 현명한 대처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경험하고 훈련하며 살아가느냐에 따라 위기 대처 능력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돌이켜 보십시오. 일만 구천 시간의 비행으로 훈련과 경험을 쌓은 설렌버거 기장과 같은 정도의 신앙 훈련을 우리는 하고 있습니까? 위기에 현명하게 대처하기 위해서는 신앙의 경험과 훈련이 축적되어야만 위기를 대응할 수 있는 힘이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요즘은 예기치 않은 코로나십구 감염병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 하고 그런 상황 때문에 교회에 자주 나오지 못하고 온라인 예배와 비대면 교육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이럴 때 평소에 규칙적으로 영성훈련을 하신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늘 예배와 큐티, 말씀 읽기와 기도를 훈련되어 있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그 위기 상황에서도 잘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규칙적으로 훈련하지 않은 사람들은 나태해지고 불필요한 곳에 우선순위를 두면서 기본적인 신앙생활도 깨져나가는 그런 어려운 상황까지 다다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신앙 성장은 이 훈련에는 영적 공격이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아마 그런 경험들을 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기도만 하려고 하면 누군가가 찾아오고, 성경만 읽으려고 하면 그렇게 계속 안 오던 전화가 오고, 큐티만 하려고 하면 갑자기 이런저런 생각이 떠오르면서 집중을 못하게 해서 결국은 포기하게 만드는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 겁니다. 악한 영들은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방해하고 우리의 우선순위를 흐트려서 오늘 하루, 지금 이 시간 하나님과 교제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계획과 축복을 놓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서 기도하면서 이런 상황들을 잘 분별하며 결국 시행착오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는 삶이 되려면 우리를 계속 훈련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실패하게 만드는 것은 악한 영의 전략입니다. 악한 영은 어떻게든지 우리의 삶을 파멸로 이끄는 것이 그의 계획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성훈련이 규칙적이고 지속적으로 행해지려면 이런 영적 공격이 있다는 것을 항상 의식하고 분별하고 그것을 잘 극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배에 오늘 자리에 나오신 분들이나 지금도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도 영적 공격이 있으셨을 텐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일대일 할 때나 또는 예배 때 부탁드리는 말씀이, 오늘은 정말 예배 드리기 싫다. 오늘은 정말 큐티하기 싫다. 정말 기도하기 싫다. 또 말씀 읽기 싫다. 그 날이 바로 최적의 날인 것입니다. 그날은 꼭 예배가 필요한 날이고, 그날은 꼭 기도가 필요한 날이고, 그날은 꼭 묵상을 해야 그 말씀이 우리 삶의 잣대가 되는 것이고, 그날은 꼭 성경을 읽어야지만 되는 그런 날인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오셨을 때 하나님은 오늘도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해 또 우리가 함께 부른 찬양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여러분들에게 있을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그것을 적용하지 않으면 앞으로 닥쳐오는 여러분의 삶에서 많은 기회들을 놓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아름다운 것들을 놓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이 모든 악한 영의 공격을 극복하고 우리는 어떻게든지 훈련하고 또 훈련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훈련이 한 번에 되지 않습니다. 그럴지라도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을 정해서 규칙적으로 훈련하는 그런 훈련이 중요합니다. 큐티하거나 성경 읽기 전에는 이 영적 공격에 대비해서 항상 먼저 기도하면서 악한 영의 방해를 잘 분별해야 이러한 상황들을 극복하고 좋은 훈련의 결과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도록 습관이 되도록 계속 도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직도 이 큐티와 성경 읽기와 예배, 기도가 힘드시다면 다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실패해도 며칠 하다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그 자리에서 다시 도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 되는 것입니다. 또 지금같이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앞으로는 점점 더 힘든 상황들이 달려올 것이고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우리가 대비할 수 없는 상황들이 계속 올 것입니다. 이 속에서 우리가 이것들을 극복하고 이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위해 예비하신, 우리 가정을 위해, 우리 자녀를 위해, 우리의 생업을 위해 예비하신 것들을 놓치지 않으려면 우리는 어떻게든지 이 훈련에 참여하고 훈련을 지속적으로 끈질기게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예비하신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가 성취하게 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야 될 우리의 후손들에게 아름다운 것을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기입니다. 얼마나 어두운 시기입니까? 이 어둠을 밝힐 수 있는 건 빛 대신 주님과의 삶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든지 오늘도 또 오늘부터라도 지속적으로 성경을 읽고 큐티를 하고 또한 기도하며 예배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기본기를 튼튼히 쌓을수록 어떤 위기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위기가 될수록 더 빛을 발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부터 시작하십시오. 여러분부터 시작해야 여러분의 가족들, 자녀들, 또 이웃들, 지인들에게까지 우리의 영향력이 퍼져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부터 다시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든지 이 훈련을 잘 감당하셔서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삶을 이어가시는, 그리고 어떠한 위기 상황에서도 더 빛을 발하며 그 위기 속에서 가정을 구해내고 자녀들에게 아름다운 길을 예비해주고 또한 주변의 모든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세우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